할렐루야. 오늘의 예배를 허락하시고 우리 고백을 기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긍휼의 강물 흐르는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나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가는 길 험할지라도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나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우리 마지막으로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님은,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찬양의 이유 되시며 우리의 고백 되시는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이제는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주님은 나의 아바 아버지, 내 상한 영혼 만지시고, 주님은 나의 하늘 아버지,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리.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이제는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주님은 나의
주님은 나의 아바 아버지, 내 상한 영혼 만지시고, 주님은 나의 하늘 아버지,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리.
이제는 내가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신 것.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이제는 내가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이제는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우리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아바 아버지, 아버지 되시는 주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나의 입술의 고백에 주인 되어 주시고 주님께 드려지는 나의 찬양과 고백의 대상이 오직 주님만 향하길 원합니다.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만 찬양하길 소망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찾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여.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슬기로운 믿음 생활 다섯 번째 혀 길들이기 함께합니다. 계속되는 야고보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갖추어야 할 참된 모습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갑니다. 배운 것으로 끝나지 말고 다시 한번 작은 실천부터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특히 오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핵심이 되어지는 말에 대해 함께 나눕니다. 전사님도 오늘 이 설교를 하면서 참 조심스럽지만 다시 한번 다짐을 하며 결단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 함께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까요? 말의 힘은요, 참 굉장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고 하는 옛 속담처럼 말 한마디에 힘을 얻기도 하지만 말 한마디에 사람이 죽기도 합니다. 상처받은 사람들, 뭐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 우울한 사람들을 만나보면 거의 다 누군가의 말 때문에 자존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누군가의 말 때문에 삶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 안에서도 말은 굉장히 큰 영향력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이 창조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가 우리에게 주는 영향력은 아마 생과 사로 나누기까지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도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성경 구석구석에 기록하고 계십니다. 말 조심해라, 입 조심해라 등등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오늘 야고보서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동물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이유가 순종하게 하려는 것이잖아요. 밭을 갈 때, 일을 해야 할 때 주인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려고 입에 재갈을 물린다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서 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배를 조정하는 키가 있잖아요. 아무리 큰 배라 할지라도 키 하나로 방향을 정한다는 것이에요.
이때 시대예요. 이 시대에 운송수단으로 배가 가장 컸어요. 그렇게 큰 배를 움직일 수 있는 키를 말씀하시면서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이 혀도라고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남은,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작지만 그 작은 혀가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그 작은 혀가 모든 것을 다 한다는 거예요. 작은 불이 산을 다 태우듯 작은 혀가 내 삶만이 아니라 내 주변도 내 환경도 내 생각도 내 미래도 태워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혀를 길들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혀 길들이기. 할렐루야. 칠 절 팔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우리가 반려견을 키우면서 길들이며 키우잖아요. 길들이지 못하면 집안이 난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방송 프로그램 세나개에 출연하면서라도 이 반려견을 길들여 달라고 부탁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혀는, 나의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길들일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다짐, 혀를 길들입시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전도사님 말이 아니에요. 성경을 그대로 읽어볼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독사의 자식들아. 네, 오늘 설교 제목으로 하려고 했지만 참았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악한 자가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말은 너무 쉽게 나오는 그냥 하는 말 같지만 사실은 나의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말로 표현되어지고 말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 마음에 선한 것으로 가득하면 선한 것이 나오고 악한 것으로 가득하면 악한 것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혀를 길들이려면 내 안에 선한 것으로 가득 차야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혀로 길들여진다는 것입니다. 선한 사람은 무엇입니까? 우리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거짓말하는 옛사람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라고 하십니까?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새 사람은 곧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나의 지식에까지, 생각에까지, 마음에까지, 내가 결단하는 것까지, 나의 비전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가 곧 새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혀를 길들일 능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형, 하나님의 형상만이 아니라 지식에까지 라는 말은 생각도 마음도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됨을 말씀합니다. 이것이 혀를 길들이는 자의 삶입니다. 언제나 시작은 나는 혀를 능히 길들일 수 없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말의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낮아짐으로, 부족함으로, 무릎을 꿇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나의 혀를 하나님이 길들여 주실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해야 하고 매일매일 무릎 꿇어야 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해요. 우리 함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구합시다. 하나님, 나는 혀를 길들일 생각조차 안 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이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혀를 길들이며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내 지식에, 지식에까지, 내 생각에까지, 내 비전에까지, 내 행동에까지 아버지 하나님 새 사람을 입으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선한 말, 하나님의 영향력 있는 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말로 나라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내가 혀를 길들여야 되는 사람인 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혀를 길들여야 되는 사람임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말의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말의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 시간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식에까지 새 사람을 입어 아버지 하나님, 혀가 하나님이 길들여 주시는 혀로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선한 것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선을 말하고 하나님의 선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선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결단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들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아버지 하나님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는 말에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혀가 길들여져야 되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을 붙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 아버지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형상이 내 지식에까지, 하나님의 형상이 내 생각에까지, 하나님의 형상이 내 마음에까지 아버지 새 사람을 입어 하나님이 주시는 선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지혜로, 비전으로 선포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로, 아버지 하나님 남을 일으키는 말로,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말로, 아버지 하나님 찬송의 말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슬기로운 믿음 생활이라고 외치는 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 하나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살아나고, 아버지 나 하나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아버지 나 하나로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가 거룩한 세대로 변할 수 있는 아버지 나로 아버지 세워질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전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십일조 주일헌금 감사헌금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드려진 헌금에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삶이 주님 앞에서 복되도록, 그리고 그 삶이 하나님께서 길들여 주신 혀로 살아가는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 조금 더 부족함 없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